안녕하세요. 오늘은 O를 완전 정복해보죠. O는 소리 익히기에서 배우고 미국식 발음과 영국식 발음의 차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식 발음과 미국식 발음의 차이는 O를 O로 읽느냐 R로 읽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에스티오피에서 O를 O로 읽으면 stop이 되고 이는 영국식 발음이 됩니다. 또 O를 R로 읽으면 stop이 되고 이건 미국식 발음이 되는 겁니다. 미국식 발음의 원조는 영국식 발음입니다. 영국에서 도망쳐 나온 사람들이 만든 나라가 미국이고 그들이 사용했던 말이 영어인데 미국이란 나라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남의 말을 쓴다는 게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미국식 발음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소리 익히기로 갑니다. O는 오, 오우, 어 여기까지는 배웠죠. 또 사용할 수 있는 소리가 아, 우입니다. 그럼 소리를 넣어보죠. Boss, B는 비읍, O는 O, S는 시옷. 그래서 boss가 됩니다. Hole, H는 히읗, O는 자기 소리 O로 쓰였죠. L은 리을, 끝에 E는 소리가 안 납니다. X 치세요. 그래서 hole이 됩니다. Violin, V는 비읍, I는 자기 소리 I로 쓰였고 O는 어로 쓰였네요. L은 리을, I는 E, N은 니은. 그래서 바이올린이 됩니다. Lemon, L은 리을, E는 에, M은 미음, O는 어, N은 니은. 그래서 레몬이 됩니다. O가 어로 쓰였네요. Box, B는 비읍, O는 아, X는 기역시옷. 그래서 박스가 됩니다. O가 아로 쓰였네요. Dolphin, D는 디귿, O는 아, L은 리을, P, H는 피읍, I는 E, N은 니은. 그래서 dolphin이 됩니다. 이걸 dolphin으로 읽으면 영국식 발음이 됩니다. Woman, W는 우, O도 우, M은 미음, A는 어, N은 니은. 똑같은 소리는 하나로 보죠. 우, 우 하니까 우 소리가 나니까 우먼이 됩니다. To, T는 티귿, W는 우, O도 우. 같은 소리는 하나로 보죠. 우, 우. 그래서 to가 됩니다. 다 익혔으면 읽기 연습으로 갑니다. 박스친 단어를 읽어보세요.
못 읽는 것이 있으면 소리 연습 많이 하시고 연습 문제로 갑니다. 보스, hole, 바이올린, lemon, box, two, dolphin, woman. 나머지는 책을 통해서 하시고 발음 연습으로 갑니다.
페이지 백십이 쪽. 책을 펴고 단어를 보면서 따라하세요. 두목,
Boss, boss.
구멍,
Hole, hole.
바이올린,
Violin, violin.
레몬,
Lemon, lemon.
상자,
Box, box.
돌고래,
Dolphin, dolphin.
여자,
Woman, woman.
둘.
Two, two.